There is a life I lead in this city, pulling at my
인천쯤에 왔습니다. 온다 안 온다 온다 안 온다.
아,
<laughs> 완전.
what I need to get by.
짜증나.
Doesn't make it easy.
아, 어제 거의 거의 밤새고 자가지고.
The other piece of my heart moves slow,
응?
somewhere in the great unknown.
빨리 편집해야 돼가지고.
Afterglow, will you carry me like I am?
야, 음, 집밥 최고네.
Put me together, take me back where I belong.
집밥 최고야.
I want it all. I had a feeling, but the feeling is all gone. Wait, hold on. Put me together, take me back where I belong. I want it all. I had a feeling, but the feeling is all gone.
그거 엄마 저것 때문에 그래.
화장품이야.
어, 선크림, 선크림. 나도 선크림 뭐 발라서 눈 좀 이렇게 내려오면 따가워. 안경 줘봐 엄마.
응. 응. 안경 위에 걸 낄 수 있어.
음, 어, 이렇게?
응.
콧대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게 많이 비는데?
<laughs>
<laughs> 아, 진짜 애기, 애기 나오면 어떡해, 엄마?
처음에 애 낳으면 힘든 게 뭐가 힘드냐면
어.
잠을 엄마가 잠을 못 자.
그래서 내가 참 잘 안 자니까 내가 보면 돼.
그럼 니는 뭐 일 안 할래?
내가 지금 엄마 트레이닝 하고 있잖아.
그거하고 일하면서 일하는 거하고 애 보면서 애 저거 하면 아무것도 못하 일 못하는데 무슨 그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진짜?
십일 점 일 킬로미터 앞
주변에 애 아빠들 많잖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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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아주면
주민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어.
현재 주행도로는
무조건 안아달라 해서 저 청각처럼
어.
병용입니다.
내가 안 와달라 그래?
땅에 놓지를 못했다니까.
귀를 다 좀 이쁘게 닦았네? 이거 얼음을 이렇게 잘 씹어, 엄마.
<laughs>
이가 튼튼해.
잠시 후
아, 좋다.
어. 좋아?
아파트 데리고 나오고 그래.
아버지?
오 점 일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어, 왜 갑자기 엄마 그런 얘기를 해?
현재 주행도로는 태양역.
그냥 경치 보니까. <laughs>
어, 아, 그러니까 엄마, 엄마는 아버지랑 티격태격 해도 이게 천생 부부인가 봐. 이, 이런 거 좋은 거 봤을 때 그렇게 생각난다는 거는 진짜 사랑한다는 거야.
이, 이,
엄마가 부정해도 어쩔 수 없어.
이.
스타벅스 이거 무슨 케이크지? 우리 변리사님께서 사주신 생일 선물 해주신 거예요. 맛있으세요? 여기 어디예요?
강화 동막 필수.
어, 바람 좋다.
아들 저거 너무 좋네.
어. 어, 이따 이거, 이거 먹고 이제 라이딩 하셔야죠.
아.
I know I have to lay in the bed I made. I know I let you down, and that was a big mistake. Just tell me your life you have to. I just wanna pretend that you're mine for the last time. Is that alright? Just tell me your life you have to.
누가 꽂힌지 딱 알겠다.
I just wanna pretend.
<laughs>
All I need is you. You, yeah, yeah, you. All I need is you.
아, 저녁 뭐 먹지?
You, yeah, you.
응.
All I need is you.
이거 좀 찾아봐야 되는데.
재밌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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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자, 우리 지금 열심히 라이딩 할 때는 <laughs> 카메, 카메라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제대로 찍지도 못하고.
아이고 정신없어. 근데 이 카메라 깔았어? 배터리?
배터리 갖고 왔어.
아.
나 그래서 차에 갔다 와야 되나 하다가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되니까 <laughs> 예, 지금 그 카메라에 배터리가 없었지만 킥보드에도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다시 돌아오지도 못하고 <laughs> 그냥, 그냥 갔어.
응. 아쉽.
아, 엄마 킥보드 이런 데 와서 타니까 더 재밌지?
어.
<clears throat> 다음에 킥보드 좀 업그레이드 해서 오자. 그래. 아, 근데 아까 진짜 위험했어.
아까 진짜 정신이 하나도
어, 나는 엄마가 막 예, 예, 해가지고 나는 엄마 자빠지는 줄 알았네.
가다 왜 썼어?
아니, 나 엄마가 뭐 뭐라고 해가지고. 저거 할 때 통화하면서 가면 좋겠다.
응.
무전기처럼. 블루투스 이어폰 있잖아.
응.
그거 통화, 그냥 차라리 통화하면서 가면 이, 얘기하면서 갈 수 있잖아. 이게 떨어지니까 얘기하기 내가 불러도 엄마 잘 안 들리지?
응.
그러니까.
운전, 운, 만 원?
뭐야, 스무 개, 만, 이, 만 원짜리.
네, 어머님께서 또 혼자 나오니까 미안해가지고 음, 아버지 줄 참외를 사신다고 갔다가 밥 먹고 지금 그 조양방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맨날 그 에스엔에스에서만 보다가 음, 오늘 누가 <laughs> 저는 와이프랑 갈 줄 알았는데 저희 어머니랑 가네. 자, 자, 자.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근데
여기는 안 보이는 것 같아. 음, 면 저기다.
저기 돼? 음, 이게 수타면이라서 그런가?
응?
수타면이라서.
설탕이어서.
음, 만만히 구만. 미끌미끌한데.
That's
오, 이렇게 하니까 불 들어온다.
reminding me of you. I don't know for how long I can carry on, pretending that everything's alright and that it will be fine in the end. I step.